뭐야? 저기 뭐? 뭐, 이 새끼 봐라?
안 보여요.
나는 없어.
깜짝아!
지금 가는 거?
뭔데?
그냥.
뭐냐고.
뭐가?
야, 김희민!
이따 쉼터에서 보자.
처음 말을 걸었던 것도 너였어. 항상 아무렇지 않은 척.
말하면 무슨 일이야?
저 쌤, 저 동아리 그만.
내가 뭘, 네가 뭘?
안녕.
안녕.
어, 아니요.
단체로 무슨 일이야?
아, 쌤, 저 그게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예슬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쌤, 저 그게 지난번에 준비했던 건데 타이밍을 놓쳐가지고.
고맙다.
아니에요.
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저희는 예쌤밖에 없어요. 쌤 사랑해요.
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
미안. 내가 괜한 소리를 해서.
나도 미안. 너한테 안 좋은 말해서.
화해 코너라도 갈까?
귀? 귀?
귀.
코로나. 너,
너희, 너희 집? 네, 너희 집 우리 둘 들어가면 꽉 차잖아.
야, 너희 집 걱정하네.
괜찮아.
라면 세 개, 네 개, 아니 세 개, 네 개.
라면 뭐야, 요즘
네 개가 계란.
아니, 그 다 그 맛이 나네. 왜 그만 좀 먹어, 너는. 계속 울어.
나 오늘 완전 잘 불렀다, 인정? 야, 내가 제일 잘 불렀어.
내가 내가 나 불렀다고.
내가 제일 잘 불렀어. 나 잘 불렀어. 아니야. 간다.
아?
잘 가.
내일 보자.
조심히 들어가.
너 혹시 애들한테
아, 어.
아, 씨.
우리 솔직해지자.
응.
그렇게 한참을
아무 말도 하지 않고
아무 말을 하지 않아도
많은 것을 알 수 있는 일이었다.